안녕하세요, 연먹구루입니다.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에서 가장 잘 만든 차량이 G80이라는 점은 아마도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구독자분들이라면 이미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제네시스에서 유일하게 3세대 차량으로 최근 후륜조향 시스템이 추가된 G80 스포츠를 출시했습니다. 3일간 시승을 통해서 기존 G80과 차별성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가장 큰 차이점이라면 새로운 후륜 조향 시스템이 추가되면서 좀 더 역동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했고요. 또한 저속과 같은 상황에서는 회전 반경 자체를 줄이기 때문에 주차 그리고 유턴하는 이런 경우에서 편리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G80은 국내 제조사가 만든 모든 차량 중에서도 플랫폼을 구성하는 하체는 최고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 차량의 하체는 어떤 점이 다른지 이번 영상을 통해서 함께 체크해 보시죠.
와, 이게 G80 하체네요.
구루님 어떠세요? 좀 뭔가 많이 다르지 않아요?
일단 뭐 정갈합니다. 뭐가 더 나오고 튀어나오고 이런 게 아니라 굉장히 깔끔한 느낌이에요.
네. 그쵸. 이 G80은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유일하게 3세대 모델입니다.
네. 제네시스 브랜드가 출발한 지 6년뿐이 안 되는데 3세대라고요?
그렇죠.
<laughs> 그러네요.
왜냐면 제네시스 BH, 그 다음에 DH, 그 다음에 이제 RG3까지.
<laughs> 그 다음에 DH. 이야, RG3. 그럼 진짜 3세대네요.
네, 3세대죠.
아니, 어떻게 그래 유구한 역사를 가지게 되었죠? <laughs>
자, 일단 G80 스포츠 뒤 하체를 먼저 보실 텐데요.
네.
밑에가 굉장히 복잡해요.
아, 링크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굉장히 복잡한데 이게 일반적인 구조로 스프링이 이 위치에 위치해야 되거든요.
잠깐만요. 손바닥에 있는데, 예, 그쵸.
그렇죠. 그렇게 되면 이 구조를 세팅하고 설계하는데 공간을 되게 많이 잡아먹겠죠.
예.
이걸 축소시켜야 되는데, 근데 스프링을 위쪽으로 쇼바랑 일체형으로 올림으로써 그만큼의 공간을 벌은 거예요.
엄청 큰, 네네네. 아, 의도된 전략이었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하부 설계를 위해서 스프링을 그렇게 일체형으로 세팅함으로써 이런 이점이 많아요.
예, 요건데. 네.
그러니까 얘는 스프링을 lower arm에다가 안착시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쏙업 쇼바랑 전륜처럼 일체형으로 세팅을 잘했어요.
사실 우리 저번에 아이오닉 5 봤었잖아요.
네,
걔도 5 링크였는데 걔도 그런 방식이었던 거예요? 또 걔는 아니었습니까?
걔는 아니에요. 네, 걔는 아니고 얘는 이제 제네시스라도 급 차이가 있습니다. 하체부터 살펴볼게요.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거,
네. 뭐,
뒤에 트렁크 바닥에 흡음 소재가 적용이, 마감재가 적용이 돼 있어요.
여기 적용된 차량은 없는데 여기 언더커버가 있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네, GV70이 쬐끄맣게 또 위에 하나 뭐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 말고 이제 그것도 제네시스니까.
이야, 여기 언더커버를 넣어줘?
네, 그리고 일단 가장 G80 스포츠에서 적용된 신기술이죠.
네.
이게 바로 후륜 조향 기술입니다.
아, 요거요, 요거, 요거, 요거.
네, 네, 네,
아, 요게 바퀴의 속도에 따라서 조향각을 3.5도로 틀어주는.
네, 맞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이거 이렇게 주름관이 돼 있죠.
네.
이 부분이 뒷바퀴의 각도를 유압, 이게 늘어났다가 줄어들었다 하면서 뒷바퀴 각도를 조정해 주는 거거든요.
네, 네, 요거. 네네네.
근데 이제 얘가 왜 신뢰도가 높아야 되냐면 작동하지 않을 때의 0점이 정확해야 되거든요.
네.
그게 흔들림이 있거나 아니면 또 오차가 생겨도 안 되고, 그리고 작동했다가 원위치로 정확하게 돌아와야 되고, 그래야 이 타이어의 이 사이어의 이 후륜 정렬, wheel alignment를 정확하게 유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정교한 기술이에요.
네네. 엄청나겠네. 그러겠네요. 네.
근데 이제 이게 이제 기술이 발달함에 있어서 이제 이걸 적용을 한 거고, 이 뒤쪽 assist arm link를 얘가 밀어주고 당겨주면서 뒷바퀴의 각도를 조정을 하는 겁니다.
네. 그렇죠. 요 안쪽에서 조향이 될 수 있게 구조가 되어 있군요.
조향이 되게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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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네.
그러면 예전에 반장님 우리 그 차량, 옛날 차량 중에서 torque vectoring 기술이 있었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어떤 바퀴의 값을 디퍼런셜처럼 좀 다르게 해주는, 그거보다 한 단계 또 위로 간 거네요.
네, 그렇죠. 이거는 이제 그거랑 좀 구조가 다르긴 한데, torque vectoring은 요새 이제 거의 전자식 eLSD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torque vectoring 기술은 거의 기본으로 요새는 다 탑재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쵸. 구조적 다른데. 네, 예, 예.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뭐야.
얘는 이제 이 기계적으로 세팅된 값을 얘가 이제 물리적으로 한계치까지 가는 값을 얘가 변경해 줌으로써 그 한계치를 좀 넘어서는 거예요.
야, 대단하네요.
가변으로. 네.
예상외로 엄청 복잡합니다. 이게 지금 5링크 방식입니까?
아, 네, 그렇죠.
한 분 좀 알려주시겠어요?
자, 뒤쪽 assist arm 하나, 그 다음에 이제 하부 lower arm 하나, 네, 그리고 앞쪽에 또 assist link 상부arm, 하부arm, 그리고 또 위쪽까지.
요거 하나, 한 개, 밑에 lower arm 둘, 그리고 세 개, 네 개, 위쪽에, 네네, 아, 예.
네, 그리고 또 느껴지시는 거 없으신가요?
일단 저는 예전에 보였던 trailing arm이 안 보이는 게 하나가 있고요.
네.
왜 이렇게 화려해요? <laughs> 밑에 바닥이 뭐 알타알루미늄이야.
자, subframe이 full 알루미늄입니다. 네, subframe이 일단 full 알루미늄이고 엄청나죠?
우와.
이런 차를 예전에 정말 수입차밖에 없었어요. 지금 이 상태를 예전에 <laughs> 이 차만 떠놓고 여기를 딱 보여주면 수입차.
우와, 놀랍네. 우와. 이게 subframe이 일반 분들 잘 모르시잖아요.
네,
이게 시커먼 건데 그냥 철이었는데, 그쵸?
그렇죠. GV70도 그냥 철이에요.
그쵸.
네,
이거 G80만 이렇게 된 겁니까?
네, 그렇죠.
아니면 GV80도 이건가요?
G80.
G80만?
네, 네네.
제네시스 브랜드에서도 오직 이 차만? 놀랍네.
그리고 보시면 알루미늄 합금에다가 이 양쪽을 이제 튼튼하게 고정시켜주는 재질을 이온화했어요.
네. 고정시켜주는, 네. 와.
이온화해서 캐스팅의 재질로, 네.
중앙부분 손 대 있는 부분 좀 다르네요, 재질이.
그렇죠? 다르죠? 서로 다른 재질을 이온화해서 붙이는 캐스팅 기술을 붙여놨어요. 이런 제조 단가가 엄청나게 비싸거든요.
이야. 이야.
근데 얘네가 이렇게까지 썼다는 이유가 그만큼 차를 좋게 만들기 위해 쓴 거예요.
아, 다르네요. 야, G80이 이래서 다르는군요. 괜히 다른 게 아니네요.
그렇죠? 그리고 이런데 마감, 하부 마감도 단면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이런 alignment 조정 볼트 이런 마감도 정말 정교하게 잘 깎아놨어요.
와. <laughs>
그리고 정말 수입차, 예, 수입차에 준하는, 정말 수입차도 프리미엄 브랜드에 준하는 정도로 잘 마감을 해놨어요.
아, 이게 무슨 중장비 보는 것 같아요. 정교함이.
마감해놨고, 예, 밑에 뭐 lower arm도 굉장히 튼튼한 알루미늄 합금으로 만들어 놨고요.
야, 괜히 G80이 아니구나, 이게. 풀 알루미늄.
예, 그리고 너클,
너클도 알루미늄.
예, knuckle도 알루미늄, 상부암도 알루미늄, 상부암이고요.
예, 상부암도 알루미늄.
상부암도 알루미늄이고, 그리고 뒤쪽 이제 어시스트 링크를 보면 이게 이제 우리가 GV70 같은 거 리뷰할 때 이것도 세지만 기가스틸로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어 놨다고 했는데 얘는 한 겹 더 붙여놨어요.
어시스트 링크, 네네. 네. 밑에를 막아놨는데요?
네, 한 겹 더 용접을 해서 붙여놨고 더 강성을 튼튼하게.
아,
그리고 심지어 여기다가 댐퍼도 달아놨죠.
이게 댐퍼입니까?
네, 그러니까 이게 여기다 이제 무게추를 달아놓은 거예요.
네모난 게?
그러면 이제 이거는 이제 수많은 시뮬레이션을 하면서 뭔가 진동을 상쇄시키기 위해서 아니면 승차감을 올리기 위해서 이런 기술을 이제 달아놨겠죠.
네. 야, 기가 막히다.
그리고 보시면 stabilizer에도 이렇게 진동추를 달아놨어요.
이야, 이거 우리 보통 엔진에 이런 진동 댐퍼를 다는 경우 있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것도 예전 차량도 있는 차가 있어요.
와,
이게 있는 차량이 있고, 그리고 보시면 일단 subframe부터 해갖고 아주 알루미늄 잔치죠.
아니, 엄청나요. 이게 어느 정도가 아니라.
그리고 심지어 보강판도 알루미늄 합금이에요.
잠깐만, 볼게요, 볼게요. 와.
보강판도 알루미늄 합금이고,
이야, 도대체 이거 뭘 벤치마킹 했길래. 야, 어떻게 보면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G80만큼은 작정을 했네요.
이게 딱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 이 제네시스 G80이라는 차는 그냥 제네시스라는 그런 뭐 명문 가문이 있다고 치면 거기서 약간 좀 큰 아들 같은, 네, 아주 잘난.
네. 네. 아주 잘난 큰 아들.
그래서 얘는 항상 보면 다 잘해요.
다른데요.
네.
우리 제네시스 하체를 몇 번 다뤘었는데,
얘가 가장 좋습니다.
그냥 교과서, 제네시스의 교과서군요.
G80이. 네. 그렇죠. 밑에 하부 도풍판도 잘 만들어 놨고요.
도풍판.
그리고 lower arm을 제작하면서 이렇게 볼트짜리까지 알루미늄 가공을 해서 이렇게 만들 정도면 이런 <laughs> 제조상의 단가도 아낌없이 투자를 한 거죠.
요거. 와. 근데 반장님, 여기 도풍판을 달았잖아요.
그죠? 네.
그 이유가 뭡니까?
자, 저기 한번 보실래요? 요 수평선을, 이 수평을 이렇게 본다 그러면 차는 달리면서 우리가 downforce를 얘기를 하죠.
네, 네. 앞에, 완전히 수평인데? 네. 네.
차가 차 위쪽을 눌러서 바닥으로 가라앉으려고 하는 힘도 생기지만요.
네. 네. 네.
차 바닥으로 공기가 지나가잖아요.
네.
그 구름 저항도 생겨요.
네.
구름 저항은 양력을 만들어내거든요.
네.
차를 띄웁니다. 그러면 downforce를 방해하겠죠?
아. 네.
그렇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하부를 최대한 일자로 평평하게 만들어야 구름 저항이 적어요.
와.
그래서 이제 구름 저항이 적게 쫙 바람이 오다가 여기가 이제 하부 쪽이 이제 여기가 복잡하고 뚫려 있잖아요.
네. 뭐 와류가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이제 와류가 납니다.
아,
그렇게 되면 뒤쪽이 가라앉지를 못해서, 우리 옛날에 그래서 옛날 차들 타면 아, 뒤가 불안해, 네, 막 하잖아요.
야, <laughs> Fishtail. <laughs> 맞아요.
근데 그런 공력 특성을 밑에서 도풍판을 둬서 얘가 바람이 빠져나가게 하면서 그만큼 downforce를 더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 어, 야, 기가 막히네. 이렇게 보니까요, 플랫해요.
네.
무슨 평면 TV도 아니고, 어, 이렇게 만들 수 있군요.
근데 굉장히 좀, 네, 이렇게 설계를 잘 했어요.
음,
굉장한 겁니다. 이렇게 평평하게 되어 있는 차들이 이제 스포츠카들이 이렇게 잘 되어 있죠.
아, 예, 예.
공력 특성을, 예, 더 높이고 downforce를 높이고, 그 다음에 이제 구름 저항을 낮추기 위해서 스포츠카들 굉장히 평평해요.
아, 아,
그리고 레이스카들은 밑에가 거의 뭐 평면입니다.
아, 네. 아, 다 이유가 있는 거군요.
네.
음,
이게 제네시스 브랜드, 그러니까 제네시스가 처음 나온 걸 기준으로 해서 2008년에 나왔으니까 이게 지금 13년 차인가요, 그러면?
네, 네. 그쵸. 그때, 예.
13년 만에 이 정도 기술, 이 정도 수준으로 끌어올렸다는 거는 이건 칭찬할 만한 거예요.
아, 사실 뭐 독일차를 벤치마킹 하더라도 따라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 기술이.
네. 아, 그렇죠. 이거 뭐 흉내는 낼 수 있지만 그걸 따라하지는 못해요.
<laughs> 예, 예.
근데 그만한 이제 세팅도 이제 어느 정도 할 줄 알고, 이 RG3 3세대 G80 같은 경우에는 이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요.
대단하네. 와, 네. 완전 죄송한데, 요 위에 저거 뭐예요?
네.
부싱입니까?
어떤 거죠?
요거. 그 빨간 거, 예.
요거요? 네, 부싱입니다.
아니, 무슨 부싱, <laughs> 아니, 와, 제가 봤던 모든 부싱 중에서,
제 손도 큰 편인데 굉장히 크죠? 네. 이게 main subframe 4곳을 지지하는 저만한 부싱이 4개가 있어요.
와, 이만한 게 있어요, 다른 차들?
없죠?
정말 근데 제가 어느 정도 크기라고 해야 될까요? 남자 성인 주먹보다 크고, 피구공?
네, 제 주먹.
피구공보다 좀 <laughs> 작다고 해야 되나, 이게?
<laughs> 네.
이야, 이렇게 큰 부싱이 있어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느껴지는 느낌 어떠세요?
놀랍습니다. 하다못해 뭐, 소재를 포함해서 별거 아닌 머플러까지도 멋있어 보여요.
튼튼하다. 정말, 예,
<laughs> 예, 예.
굉장히 튼튼한 느낌을 받죠. 튼튼하고 고급지고, 이런 것들이 차체 강성과 또 이게 차대에 붙잖아요.
이야, 고급지고.
이런 튼튼한 게 차대를 딱 붙들고 있으면 강한 서스펜션, 튼튼한 서스펜션, 또 그런 안정된 서스펜션에서 주는 운전자에 대한 안정감, 이건 상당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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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달리던 안 달리던, 스포츠 주행을 하던 안 하던 그 주는 안정감은 굉장히 좋아요.
음,
이게 이제 후륜 바퀴를 돌려주는 디퍼런셜이에요.
네.
변속기에서 나오는 드라이브 샤프트가 여기로 입력이 돼서
드라이브 샤프트가 안 보이는데?
안 보이죠? 드라이브 샤프트가 요거거든요. 근데 완전히 매립시켰어요. 그러니까 그죠? 여기 보이죠?
그러네요.
예. 예전에 차들은, 예전에 제네시스나, 예, 현대차들은, 현대 그 후륜구동 차들은 보였어요.
보이는데. <laughs> 예. 이야.
보였는데 이게 이제 현대차가 그만큼 설계 기술이 이제 높아졌다는 얘기거든요. 여기 보시면 연료 탱크 사이에 정교하게 지나가요.
이야.
야, 아, 그러네.
네, 이게 연료 탱크인데, 네.
잠깐만요. 그 중간을 뚫어놨네요.
네.
보니까 이게 잘 안 보이지. 오, 와, 야, 끝까지 이렇게 쭉 이 안쪽을, 이 방열판 안쪽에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중간을 지나가서 저 변속기까지 보이질 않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빈 공간을 죽는 공간 없이 설계를 기가 막히게 해놨어요.
이야,
그러니까 이제 후륜구동 플랫폼에 대한 설계는 굉장히 이제 좀 기술적으로 올라갔다.
그러게요. 이야, 이것도 뭐 그냥 플래시에 비치는 모든 라이트가 닿는 곳에 다 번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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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쩍.
네. 네. 이게 전륜 subframe이거든요.
아, 앞에 쪽이요.
네. 여기 밑에서 이렇게 한번 비춰보세요.
이야, 여기도 뭐 엄청나다.
이게 불을. 전륜 subframe이 이 엄청난 게 전부 알루미늄 합금입니다.
이야, 그러네.
이 금액만 해도 엄청나겠죠?
이야. 아니 뭐 <laughs> 너클 하나에 몇만 원인데요.
네.
이거 뭐. 예.
엔진, 그 다음에 전륜 하체를 떠받들고 있는 메인 프레임 자체가 어마무시한 사이즈의 메인 프레임 자체가, 네, 이게 전부 알루미늄 합금이고요.
예. 그리고 이게 두 개가 버티고 있고. 와. 와, 어마어마하네요.
전륜 하체도 볼까요?
네, 이게 바로 double wishbone 밑에네요.
자, 네, 맞아요. 이렇게 하부 이 arm이 이렇게 front arm 하나, 뒤쪽 main lower arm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잡고 있고요.
와, 예. 와, 역시 이것도 알루미늄이고.
그 다음에 네, 너클도 알루미늄이고,
너클, 아, 우리 너클 뭐 K5나 소나타에서 썼다고 부러워했는데,
네, 너클도 알루미늄, 저쪽 위에 상부암도, 네, 그러니까 알루미늄의 향연입니다.
상부하면 어디요? 나, 와. 이야, 이래서 조향감이 차이를 느끼는군요.
아, 그럼요.
이게 사실 못 느끼는 게 아니라, 뭐 나 운전 별로 좋아하지 않아, 이런 분들도 사실 대번 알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럼요. 달리던 안 달리던 이런 세팅과 이런 고급진 재질로 만들어진 차를 타보면 그만큼 또, 네, 좋은 승차감, 좋은 핸들링.
그렇죠?
핸들링이 꺾어서 핸들링이 아니라 내가 운전을 하고 조정을 하면서 이 노면에 읽고 차가 여길 지나가고 이런 느낌을 전달받는 것 자체가 굉장히 세련되고 고급스럽습니다.
그러게. 네네. 이야, 놀랍습니다. 자, 플랫하고요.
네.
하다못해 저번에 우리가 그 대중차 브랜드를 보면 방열판 수준도 좀 많이 아꼈었잖아요.
네. 그렇죠. 얘는 앞에서부터 빈틈이 없어요.
그냥 쭉
방열이 끝까지 빈틈없이, 네, 다 커버를 해놨습니다.
모든 걸 다 감쌌어. 아, 거기에 품질도 좋아 보여. 야, 근데 어떻게 이렇게 배기 저항도 줄일 수 있게 똑바로 돼 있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배기와 또 드라이브 샤프트와 이런 걸 다 넣으면서도 이제, 예, 빈틈없이 다 설계를 하기 위해서 그게 이제 기술이죠.
빈틈도 없고. 야, 진짜 이 정도 만들어내는구나.
네. 그래서 이 제네시스도 이제 국산 프리미엄이 어느 정도 이제 인정을 받고 있잖아요.
자,
판매율도 그렇고.
맞아요. 제네시스를 사실 그렇게 제네시스의 주행 성능, 뭐 물론 짜릿하다 안 짜릿하다 이런 얘기는 있지만 이 자체가 나쁘다 떨어진다 이런 얘기는 사실 업계에서도 못 듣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요 정도 튼튼함이면요, 세팅만 다르게 하면 더 굉장한 강력한 느낌을 만들어낼 수 있지만, 이 차를 타시는 주력의 그런 타겟층을 생각하면 이 정도의 타입을 본 것 같아요.
네. 네. 이 하체를 보고 나니까 이게 왜 이렇게 주행 질감이란 게 느껴질 정도로 좋았는지 좀 알 것 같고요.
네. 네. 그쵸?
반대로 차가 비싼 이유를 좀 알겠어요.
네.
솔직히 보기 전까지 잘 모르잖아요.
네. 기본기. 그래서 제가 위에서 말씀드렸죠. K8이랑 G80은 비교 대상이 아닙니다.
<laughs> 하체를 보니까 이거는
하체는, 네. 네.
대학 축구와 국대 정도의 차이네요.
그렇죠. 아, 대학 축구라 될까요?
아, 그 정도입니까? <laughs>
그래서 K8이랑 G80 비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시면 넘사벽이에요.
아, 진짜 딱 적절한 표현을 못 찾겠습니다. 이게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굉장합니다. 굉장하고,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런 마감 보시면 이 고정 포인트를 뭐 아주 정갈하게 아주 제대로 다.
아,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맞아. 이건 좀 설명을 제가 해볼게요.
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신차 정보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얻는 방법 아시죠? 새롭게 출시될 신차 소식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시고요. 알림 설정을 하셔야 기다리지 않고 자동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